자, 오늘 하나님 말씀 사사기 2장 말씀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한번 볼까요? 1절부터 5절까지는 여호와의 사자의 경고의 말씀이고요. 그리고 6절부터 15절 말씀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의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16절부터 23절 마지막 말씀까지는 사사들의 등장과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의 패역한 그런 상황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등지고 스스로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 8절부터 11절까지 다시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이 경내에 에브라임 산지 가이스산 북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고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대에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그 시대의 사람들도 다 죽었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이어졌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는 얘기죠. 오늘 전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함과 동시에 내용을 보자면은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그들이 바알을 섬기기까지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기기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등진 것이 아니라 아예 적으로 이제 돌려버린 겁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렸다. 그렇게 되어 있죠. 이 내용을 봐서는 오늘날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고 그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되는 거겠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렸으니까 하나님과 원수가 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는 늘 고통과 두려움 그리고 고단함이 늘 따라다니겠죠. 죄악 가운데에서 심판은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없다면은 모르겠거니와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해서 죄악 있는 곳에는 분명히 심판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비단 이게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국한된 것인가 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 내용을 봐서는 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우리 인간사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원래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우리는 심판을 받았죠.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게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말이죠. 그건 우리 조상 아담과 아화의 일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세세토록 그것은 이제 끝까지 이어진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심으로 끝나는 거죠. 그때까지는 이제 끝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죠. 심판은 유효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인 어떤 심판의 내용을 봐서도 그렇지만은 개별적으로 개개인적인 어떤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나면서부터 기쁨과 행복을 가득 안고 그것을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계속 그렇게 인생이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겠습니까? 대부분은 걱정, 근심을 늘 갖고 사는 것이 일반이지요. 보통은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걱정과 근심뿐만 아니라 대단히 고단한 삶을 살게 되죠. 때로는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의 이제 연속이죠. 한두 번 왔다 가고 끝나는 그런 경우도 잘 없습니다. 대부분은 보면은 그때그때의 어떤 고난들, 어려움들, 고통들이 늘 번복되고 번복되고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가 있음을 한 번 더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그런 생각도 있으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과 아픔들이 때로는 우리에게 스스로를 돌아보게끔 하는 성찰의 기회도 되겠지만은 그 고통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맞게 되는 기쁨, 그 기쁨의 그 깊이와 의미를 더 확실히 알게 되는 그런 역할도 때로는 합니다. 그래서 선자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고통과 아픔은 우리에게 더 나은 기쁨과 행복을 주기 위한 어떤 밑거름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고통과 아픔은 힘겹습니다. 그건 누구나 할 것 없이 마찬가지겠죠. 어쨌든 이런 모습들이 우리 삶에 계속 연속되고 하는 것을 우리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할 수 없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내용에도 등장합니다만은 가나안 원주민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하지를 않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지요. 그들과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어떤 그런 계산 때문에 일부 그들과 함께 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노염을 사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가나안 원주민들이 오히려 올무가 되어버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이롭고 좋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들을 하나님 말씀까지 어겨가면서 그들을 살렸는데, 그 하나님 말씀 어긴 덕분에 이제 계속해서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고통과 아픔과 위협을 계속해서 받게 되었던 거죠. 이런 일이 우리에게도 있으면 안 되는데 사실은 이미 그런 것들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잠깐 언급되고 있지만은 여호수아와 그 시대 사람들이 모두 다 떠나고 나니까 새로운 세대가 이제 등장하게 되고, 그 새로운 세대들은 하나님을 모른다. 거기에다 더 나아가서 오히려 이방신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으로 제 입장에 봐서도 상당히 심각한 어떤 내용들입니다. 제 가족들, 제 자식들, 과연 제가 없을 때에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대단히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계속해서 믿음의 유산이 물려졌으면 하는데, 이건 제 바람이겠죠. 어쨌든 이건 뭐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 이어질 기도의 제목이 되겠고, 이 기도가 응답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생각하고 의미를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하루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